네, 여러분이 너무너무 좋아할 분이거든요.
Симпатичный. И, скорее всего, все вы его любите.
이분 옆에 가면 너무너무 재밌게도 해주고 너무나도 사랑을 많이 해주시는 분인데, 우리 호남대학교의 우리 고용환 교수님, 네, 자리하셨습니다. 사랑을 많이 많이, 얼굴 기억해요. 얼굴 보면 뭐가 딱 보여요?
Если посмотреть на его лицо, что в первую очередь, что запоминается?
조금 이따가 문제 내서 선물 줄 거예요. 이름이 누구라고요? 고! 미스터 고! 오케이? 고, 고. 고용환인데 뒤쪽은 힘드니까 그냥 고로만 합시다. 고. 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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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누구라고요? 미스터 고. 미스터 고. 얼굴 꼭 기억해야 돼요. 뿔테 안경을 쓰고 두 분 비슷한데 누가 더 잘생겼어요? 미스터 고! 이렇게 한번 미스터 고를 외치주시면 돼요. 끝나고 문제 내가지고 선물 줄 거라니까요. 선물. 자, 다음은 또 우리 아시아문화전당의 우리 전봉수 의원님. 네, 어서 오십시오. 아유, 아시아의 대표 거점 아시아문화전당에서 이렇게 다 모였어요. 아시아에서 다 모였기 때문에. 네. 기억하겠죠?
네.
나중에 만나면 어떻게 기억해요? 가장 키가 크신 분이에요. 그죠? 성이 누구예요? 전봉수 선생님인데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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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전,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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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터 전! 좋아요. 미스터 전. 뒤쪽은 누구라고요? 미스터 고. 여기는 뭐라고요?
미스터
좋아요. <laughs> 자, 확실하게 기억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우리 전봉수 선생님에 이어서 우리 실무진들이에요. 실무진들은 여러분 옆에서 설마 우리 엄마, 아빠 함께 할 수 있도록 또 잘 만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는 가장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계시는 분인데, 우리 윤경미 남원 네트워크 담당입니다. 누군지 알아요? 자주 봤죠? 잘 알고 있죠?
Многие дети, взрослые, которые посещают наш центр, они многие знают ее. Она, можно сказать, если у вас рядом не окажется родителей, она в этом процессе может вам заменять маму, папу.
누군지 다 알죠?
네.
따라해볼까요? 아름다운 윤경미 단장님.
아름다운 윤경미 단장님.
누군지 알겠죠? 아름다운 윤경미 단장님. 네. 우리 단장님께서 정말 작은 것들까지 다 세세하게 신경을 쓰실 거니까 보시고, 그리고 광주문화재단의 유수영 연구원님 자리하셨습니다. 옆에 보면 보이시죠? 누구라고요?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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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터 유.
미스터 유.
미스터 유.
미스터 유.
유 이렇게 해주면 돼요. 알겠죠? 미스터 유. 누구라고요?
미스터 유.
예, 미스터 유. 뒤를 보면서 자, 손을 모션을 해야 잘 알아요. 자, 이렇게 미스터 유 시작.
미스터 유.
<laughs> 옆은 누구라고요?
미스터
그렇죠. 미스터 고.
미스터 고.
그렇죠. 아, 원래 저보다 입력이 확실하게 됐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많은 곳에 가서 대표해서 이야기하고 또 함께 사회도 보고 같이 즐기고 게임도 하고 이렇게 재미있는 시간을 만들어줄 최현진이라고 해요. 미스터 최. 네, 최. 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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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 알겠죠? 아. 자, 그러면 이렇게 소개를 또 더 소개를 제가 계시는 분들 중에서 다 어머님들이십니까? 네, 우리 목사님.
목사님.
네, 목사님. 촬영팀으로 참석을 하셔가지고, 예, 목사님 너무너무 잘 알고 계시겠고, 그리고 자, 다음에 또 우리 또 모이는 사람들이 있으면 또 소개를 시켜줄게요. 이름 기억.